보리수꽃차는 유럽 전통 의학에서도 널리 쓰이며 현대 허브요법에서도 자연 진정제로 여겨집니다. 보리수꽃차의 주요 효능은 첫째 신경안정 및 진정작용으로 불안, 긴장 완화, 불면증 개선에 유리합니다. 둘째 감기 증상 완화로 해열, 기침, 인후염 완화에 좋습니다. 셋째 혈압 안정 및 혈관 이완으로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넷째 소화 촉진으로 위장 진정, 소화불량 복부팽만감 완화에 좋습니다. 다섯째 항염항산화작용으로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우려내는 방법으로는 말린 보리수꽃 1에서 2g을 90에서 95도의 뜨거운 물 200에서 300ml에 넣고 5에서 8분 정도 뚜껑을 덮고 우려서 드시면 됩니다. 꿀이나 레몬 한 조각을 넣으면 향과 효능이 풍부해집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으로는 졸음을 유발할 수 있어 운전 전에는 피하는 것이 좋고 임산부나 수유부는 섭취 전 전문가와 상담을 권장합니다. 혈압약 복용 중일 경우에는 의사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보관법으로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밀폐 용기에 넣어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6에서 12개월 내 소비를 권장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TV였습니다.